영적, 육적 치유의 기도하겠습니다.
Da me ti,
주님이신 예수님,
da me neizmjerno
당신이 저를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klanjam ti se
무한히 저를 사랑하심을 믿나이다.
kao moga jedinog gospodina i gospodara. Molim te za zdravlje.
찬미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Molim te
저의 유일하신 주인님, 건강을 위해 간구합니다.
od moje isto tako i da me potpuno oslobodi.
제 병으로부터 저를 고쳐주소서.
Stavi probodenu
완전히 자유롭게 해주십시오.
da tvoja ozdraviteljska
그 상처받은 손으로
mojim tijelom, da bolesni dio mog
제 머리 위에 얹어주사 저를 치유하시고 제 마음 안으로 그 치유의 은총이 들어가게 하소서.
tvog dodira
그래서 제 몸의 아픈 부분들이 당신께서 하시는 안수의 힘으로 저를 치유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소서.
sve svoje obveze obavljati u
주님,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당신의 길을 걸을 수 있는 힘,
Isuse, molim te i da uđeš u moje srce.
당신의 거룩한 뜻에 합당하게 제, 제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저의 모든 경험들을 당신이 만져주시고 고쳐야 될 부분을 당신이 고쳐주소서. 주님, 당신은 제 자신보다 저를 더 잘 아십니다.
U svaki djelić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소서.
pođi
제 마음 구석구석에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시고 제 인생에서 저와 함께 걸어주소서.
od trenutka
저의 수태의 순간에서부터 저를 정화하소서.
utjecaja doći još iz tog vremena.
저를 자유롭게 하소서.
Blagoslovi me kao malo dijete.
모든 악한 영향들,
Odagnaj sve zapreke koje su možda postojale u vrijeme
어머니의 뱃속에 있는 순간부터 행여라도 있었던 모든 악의 영향으로부터 저를 해방시켜 주시고 이 임신기간 저희 어머니로부터 혹은 저희 어머니가 받았던 모든 부정적인 것으로부터 저를 해방시키소서. 그래서 그 수태되고 임신기간 상처받았던 어린 저를 치유하소서. 찬미와 영광과 흠숭을 드리옵니다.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
Gesù. Grazie Gesù. Grazie Gesù. Grazie Gesù.
Gospodine Isuse,
주님이신 예수님,
usadi u mene duboku želju da budem nanovo rođen. Iscijeli svaku fizičku ili emocionalnu traumu koja mi je mogla naškoditi.
새롭게 태어나고 싶다는 깊은 소망을 주소서. 모든 트라우마로부터 저를 치유하소서.
Bio sa mnom,
주님, 당신께서 저와 함께 해주셨음에 고마움을 드립니다.
što si me
저를 받아주셨고
što si ti
당신의 품에 받아주셨으며
moj život na ovoj zemlji
제가 태어나던 순간 당신께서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를 바라셨던 주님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당신께서는 너를 절대 혼자 두지 않으마, 너를 포기하지 않으마 라고 말씀하시며 저의 탄생을 받아주신 주님 고맙습니다.
djetinjstvo
주님, 저의 모든 유년을 당신의 빛으로 밝혀주소서.
mi da budem potpuno slobodan. Ako sam više majku,
저를 어루만지소서.
pošalji mi, Isuse, svoju majku.
저를
Ma,
저에게 상처를 입혔던 모든 순간들을 고쳐주소서. 제 어머니로부터 받은 상처가 있다면 당신의 어머니 성모님을 보내시어
zamoli me, zamoli nju da me
어머니로부터 받지 못한 그 모든 것을 얻게 하소서. 당신의 어머니께 청하셔서 저를 보호해 주시도록 해주소서. 저를 품에 안아주실 수 있도록 당신 어머니께 부탁해드려 주소서.
Gospodine,
당신의 그 따뜻함이 저에게 모성애를 주나이다. 주님이신 예수님,
na neki način lišeno
제 안에 혹여라도 그 어린 죄가 있다면, 그 제 아빠의 부성애를 제가 받지 못했다면 주님 지금 그것을 고쳐주소서.
oslobodi me sada
그래서 제가 지금 아빠, 아버지, 저의 모든 존재 구석구석에서
i ako mi je ljubav, sigurnost i spoznaja da sam voljeno i željeno dijete,
부성의 사랑이 필요한 곳을 어루만지시고 아빠의 사랑을 그리워하던 부분을 채워주소서. 아빠, 아버지, 저를 부둥켜 안으시고 당신의 품 안에서, 그 강렬한 품 안에서 안전함을 느끼게 하소서.
obnovi
제가 신뢰를 갖고 용기를 갖고 이 세상의 모든 시련에 맞서게 하소서.
Danke Jesus, danke Jesus, danke Jesus, danke Jesus, Dzięki Jezu, dzięki Jezu, dzięki Jezu, dzięki Jezu.
Gospodine Isuse, prođi i dalje kroz moje
주님이신 예수님,
i utješi me u
저의 모든 삶을 당신께서 훑어 지나가시며
prema meni nisu bili ljubazni. Ozdravi rane od onih susreta
저에게 친절을 베풀, 사람들이 친절을 베풀지 못했던 그 순간들을 치유하소서. 그런 사람들을 만났던 순간들을 치유하소서.
uče
즉 제 존재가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불안에 떨었을 그 순간을 치유하소서. 혹은 그래서 제가 안으로 졸아들고 스스로 벽을 만들었던 순간을 치유하소서.
ili odbačen od ljudi, podigni me ti
혼자라는 느낌, 타인으로부터 버려졌다는 느낌으로부터 저를 일으켜 세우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일어서게 하소서. 그리고 저에게 안전함을 주소서. 제가 가치 있다고 느끼게 해주소서. 저는 분명 당신의 눈길 아래서 가치가 있음을 압니다. 하지만 가끔씩 사람들은 저를 배척하고 저에 대한 험담을 했습니다. 유년 시절부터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년 시절부터 슬픔을 느꼈습니다. 혹은 홀대를 당했습니다. 오 주님, 저에게 와주십시오. 저를 치유해 주십시오.
Smiluj mi se.
당신은 갈바리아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지금 저의 모든 존재를 드립니다. 저의 모든 죄를 짓게 만드는 악습을 드립니다.
Jer
제가 삶을 살아가면서 얻은 모든 악습을 드립니다. 당신께 드리옵니다. 당신께서 저를 단죄하지 않으심을 알기 때문이옵니다. 모든 죄, 저를 묶어놓는 죄를 드립니다. 분노, 이기심을 드립니다.
Samozadovoljavanje,
저의 욕정을 드립니다.
alkoholizam, pušenje, ogorčenje, svoje lijenosti,
알코올, 안갚음, 저의 게으름을 드립니다.
o dragocjenoj krvi.
주님, 제 마음을 당신의 그 거룩한 보혈로 정화하시어
Očisti da budem bijel i pošalji svoga
제가 눈처럼 희어지게 해주십시오.
silu tvoja
당신의 성령을 보내사
svetog srca prema mom srcu.
당신의 거룩하신 성심으로부터 나오는 그 힘이 제 마음으로 들어오게 하소서. 그리하여
Da budem sasvim blizu
제가 절대로 과거의 삶의 스타일로 돌아가지 않게 하소서. 그리고 당신의 성심 곁에 머물러 살 수 있도록 허락하소서.
živim svetim životom. Slavim te, Isuse.
그 결과 제가 영원히 당신 안에서 거룩한 삶으로 살게 하소서. 고맙습니다, 예수님. 찬미를 드려옵니다, 예수님.
Eleison, Kyrie eleison, Christe eleison, Christe eleison, Kyrie eleison, Kyrie eleison.